서울을 통째로 옮긴 듯한 도시가 있습니다. 공항을 나서자 보이는 건 줄지어 선 한국차, 간판마다 가득한 한글, 편의점. 계산대와 초등학교 교실까지도 전부 한국식입니다. 길거리의 음식 냄새도, 집안의 김치 냉장고도, 심지어 동네 공원까지도 서울의 그것과 똑 닮았습니다. 놀라운 건 이 도시의 모든 변화가 외부의 지시도 홍보도 아닌 그들 스스로의 선택이었다는 점입니다. 한국어 없이는 밥도 사기 어렵고 친구도 사귀기 힘들다는 이곳에서 한 유학생이 목격한 믿기 힘든 장면들. 도대체 왜 이들은 한국을 자발적으로 따라하게 된 걸까요? 지금 그 놀라운 이야기 시작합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솔롱고입니다. 사 년간의 한국 유학을 마치고 고향 울란바토르로 돌아왔죠. 비행기가 착륙하면서 창밖을 내려다봤는데 공항 주변 풍경부터 뭔가 달랐어요. 건물들이 예전보다 훨씬 현대적으로 변해 있더라고요. 공항에 내리자마자 눈에 들어온 건 현대자동차와 기아자동차 택시들이었습니다. 예전엔 러시아산 차들이 대부분이었는데 말이에요. 심지어 공항 안내방송도 몽골어, 영어 다음에 한국어가 나오더라고요. 이상했어요. 공항을 빠져나오면서 더 놀란 건 간판들이었습니다. 한글로 된 간판이 너무 많은 거예요. 카페 투썸 플레이스, 치킨집 교촌치킨, 심지어 편의점 지에스 이십오까지. 잠깐, 여기가 정말 내가 알던 울란바토르 맞나 싶었습니다. 택시기사 아저씨에게 한국말로 인사했더니 깜짝 놀라시더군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요즘은 한국어 못하면 장사가 안 된다는 거예요. 관광객들도 한국 사람이 많고 젊은 몽골 사람들도 한국어로 대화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셨어요. 아저씨 말로는 본인도 유튜브로 한국어 공부하고 계신다더라고요. 집으로 가는 동안 창밖 풍경을 계속 지켜봤습니다. 길목마다 펼쳐진 풍경은 충격 그 자체였어요. 아파트 단지에는 한글로 된 부동산 광고가 붙어 있고 마트 앞에는 김치냉장고 광고 현수막이 걸려 있었어요. 한국 화장품 매장도 몇 군데 보이더라고요. 올리브영이라는 간판까지 있었습니다. 동네에 도착해서 슈퍼에 들어가니 더 놀랐어요. 라면 코너가 따로 있더라고요. 신라면, 너구리, 진라면이 진열되어 있고 김치도 파는 거예요. 심지어 점원 아주머니가 저보고 한국 사람이냐고 한국어로 물어보시더라고요. 제가 떠났을 때만 해도 한국 제품은 비싸서 특별한 날에만 사먹는 음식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일상이 되어버린 것 같았어요. 사람들 표정도 달랐습니다. 뭔가 더 활기차 보였어요. 도대체 제가 없는 사 년 동안 이곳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마치 서울 어느 동네에 온 것 같은 기분이었습니다.
이게 정말 제가 알던 울란바토르 맞는 건지 확신이 서지 않았어요. 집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코끝을 찌르는 향이 저를 덮쳤습니다. 김치찌개 냄새였어요. 어머니가 마당에서 나오시더니 저를 꼭 안아주셨죠. 그런데 뭔가 이상했어요. 어머니 앞치마에서도 김치 냄새가 났거든요. 부엌으로 따라 들어갔는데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김치 냉장고가 있는 거예요. 그것도 삼성 김치 냉장고였어요. 어머니가 웃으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이제 김치 담그는 재미에 빠졌다고요. 유튜브에서 백종원 선생님 영상 보면서 배우신다는 거예요. 식탁에 앉아서 김치찌개를 먹는데 정말 맛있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 먹던 그 맛이 나는 거예요. 어머니께 어떻게 이렇게 맛있게 만들었냐고 물어봤죠. 어머니가 자랑스럽게 말씀하시더군요. 동네 아줌마들이 다 김치 담그는 법을 안다고요. 몽골 주부들 사이에서 김치 담그기가 유행이래요. 냉장고를 열어봤는데 더 놀랐어요. 고추장, 된장, 간장이 다 한국 제품이었어요. 심지어 멸치 육수까지 있더라고요. 어머니 말씀으로는 이제 몽골 요리보다 한국 요리를 더 자주 해드신다고 하셨어요. 아버지도 김치볶음밥을 좋아하신다더군요. 저녁 식사 후에 텔레비전을 켰는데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몽골 방송국에서 한국 드라마를 몽골어 더빙으로 방영하고 있었어요. 그것도 프라임 시간대예요. 어머니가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이제 한국 드라마가 몽골 사람들한테 가장 인기 있는 프로그램이라고요. 아버지가 퇴근하고 오셨는데 첫 마디가 한국어 인사였어요. 안녕하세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저한테 한국어 좀 가르쳐달라고 부탁하셨습니다. 회사에서도 한국 기업과 일하는 경우가 많아졌는데 한국어 할 줄 아는 직원들이 승진을 더 빨리 한다는 거예요. 그날 밤 잠자리에 들면서 생각해봤어요. 제가 한국에 유학 간 사이에 몽골이 한국으로 변해가고 있었던 거예요. 이게 과연 좋은 일인지 나쁜 일인지 판단이 서지 않았습니다. 우리 문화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이런 속도로 변화가 계속된다면 몽골의 정체성은 사라지는 것 아닐까 하는 걱정이 들었어요. 다음 날 아침 조카 바트바야르가 학교에 간다고 해서 함께 나가봤습니다. 초등학교까지 가는 길에도 한글 간판들이 계속 보였어요. 학교 앞에 도착했는데 정말 말문이 막혔어요. 교문 옆에 큰 현수막이 걸려 있었거든요. 한국어 교육 우수학교라고 한글과 몽골어로 적혀 있더라고요. 그리고 복도에 들어서자마자 벽면 가득히 한글 자음 모음표가 붙어 있었습니다. 가, 나, 다, 라부터 시작해서 기본 단어들까지요. 바트바야르의 교실에 들어가 봤는데 더 놀라웠어요. 칠판 위에 오늘의 한국어라는 코너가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같은 기본 인사말이 적혀 있더라고요. 아이들이 수업 시간에 한국어로 발표하는 모습을 보니 정말 신기했습니다.
담임 선생님과 대화를 나눠봤어요. 선생님 말씀으로는 이제 한국어가 필수 과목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영어보다도 중요하게 여겨진다는 거예요. 학부모들이 먼저 요청했다고 하셨습니다. 한국어 못하면 아이 미래가 없다고 생각하신다더군요. 수업을 참관해봤는데 정말 충격이었어요. 아이들이 한국어로 자기소개를 하는 거예요. 저는 바트바야르입니다. 저는 열 살입니다. 저는 한국 음식을 좋아합니다. 이렇게 유창하게 말하더라고요. 한국어 발음도 제법 정확했어요. 점심시간에 급식실에 가봤더니 더 놀랐습니다. 김치찌개와 불고기가 메뉴에 있는 거예요. 아이들이 젓가락으로 밥을 먹고 있었어요. 급식 아주머니께 물어보니 한국 음식이 아이들한테 가장 인기 있는 메뉴라고 하시더라고요. 방과 후에는 한국어 특별반이 따로 있었습니다. 거기에 바트바야르도 참여하고 있었어요. 선생님이 한국 동요를 가르쳐주고 있더라고요. 아이들이 곰 세 마리를 한국어로 부르는 모습을 보니 정말 신기했어요. 학부모 상담 시간에 다른 학부모들과 이야기해봤습니다. 모든 부모들이 하는 말이 똑같았어요. 우리 아이 한국어 실력이 어떤지, 한국 유학 보낼 수 있는지 묻더라고요. 심지어 어떤 어머니는 아이를 한국 국제학교에 보내고 싶다고 하셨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바트바야르에게 물어봤어요. 몽골어와 한국어 중에 뭐가 더 좋냐고요. 그 아이가 대답한 말이 가슴에 꽂혔습니다. 한국어요요, 삼촌. 한국어 할 줄 알면 멋있어 보여요. 나중에 서울대학교 가고 싶어요. 그 순간 정말 복잡한 기분이었어요. 이게 맞는 건지 확신이 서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대학 동기 바트홀드가 연락을 왔습니다. 만나자고 하더라고요. 카페에서 만났는데 그 친구가 하는 말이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자기가 지금 한국 대기업 울란바토르 지사에서 일하고 있다는 거예요. 바트홀드가 설명해 주더군요. 한국 기업들이 몽골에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다고요. 건설업, 유통업, 아이티 분야까지 한국 회사들이 들어와서 일자리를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어 할 줄 아는 사람들의 몸값이 치솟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더 놀라운 건 월급이었습니다. 한국어 할 줄 아는 직원은 그렇지 못한 직원보다 두 배에서 세 배까지 더 받는다는 거예요. 바트홀드 말로는 한국어가 단순한 외국어가 아니라 생존 도구가 되었다고 하더군요. 그 친구가 저를 데리고 시내로 나갔습니다. 먼저 간 곳이 새로 생긴 한국 문화센터였어요. 거기서 한국어 강의가 열리고 있었는데 수강생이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정말 많더라고요. 한국어 선생님과 이야기해봤습니다. 선생님 말씀으로는 수강 신청이 시작되면 한 시간 안에 마감될 정도로 인기가 높다고 하시더라고요.
육십 대 어르신들도 한국어 배우러 오신다고 하셨습니다. 다음으로 간 곳은 한국 기업이 투자한 대형 쇼핑몰이었어요. 정말 한국에 온 것 같았습니다. 직원들이 한국어로 인사하고 손님들도 자연스럽게 한국어로 물어보는 모습을 봤어요. 바트홀드가 말해주더군요. 이런 변화가 정부 정책이나 강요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순전히 경제적 이익 때문에 사람들이 스스로 선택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한국어 할 줄 알면 더 좋은 직장, 더 높은 연봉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저녁에 친구들과 술을 마시면서 더 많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한국 유학 다녀온 사람들이 지금 몽골 사회의 핵심 인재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정부 기관에서도 대기업에서도 한국 유학파들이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더군요. 그때 깨달았어요. 이건 문화 침략이 아니라 기회였던 거예요. 몽골 사람들이 더 나은 삶을 위해 스스로 선택한 길이었던 거죠. 제가 걱정했던 문화 정체성의 문제가 아니라 실용적이고 현실적인 선택이었던 것입니다. 일주일 후 바트홀드가 저를 특별한 곳으로 데려갔습니다. 한국 기업이 새로 지은 아파트 단지였어요. 들어서는 순간 정말 놀랐습니다. 온돌 시설이 완비된 아파트였거든요. 겨울철 난방비가 기존 아파트의 절반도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관리사무소 직원이 설명해 주었습니다. 한국 건설회사가 몽골의 추위를 연구해서 특별히 설계한 거라고 하더군요. 벽체 두께, 창문 구조, 단열재까지 모든 걸 몽골 기후에 맞게 개량했다는 거예요. 입주민들 만족도가 정말 높다고 했어요. 아파트 상가에는 한국 편의점이 있었습니다. 이십사 시간 운영되는 거예요. 몽골에서는 생각할 수 없었던 일이었죠. 점장 아주머니와 이야기해보니 한국 본사에서 철저한 교육을 받으셨다더군요. 고객 서비스부터 상품 진열까지 모든 걸 체계적으로 배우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다음 날에는 한국계 병원에 가봤습니다. 어머니가 건강검진을 받으신다고 해서 따라갔거든요. 정말 깔끔하고 체계적이었어요. 한국에서 온 의료진들이 최신 장비로 정확한 진단을 해주시더라고요. 선생님 말씀으로는 한국 의료진들이 몽골에 와서 현지 의료진을 교육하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기술 이전뿐만 아니라 환자 케어 방식까지 가르쳐준다는 거예요. 덕분에 몽골 의료 수준이 많이 올라갔다고 하셨습니다. 저녁에는 한국 기업이 운영하는 대형마트에 갔어요. 신선식품 관리가 정말 철저하더라고요. 야채며 과일이며 모든 게 싱싱했어요. 직원에게 물어보니 한국식 콜드체인 시스템을 도입했다고 하더군요. 마트 매니저와 이야기해봤습니다. 한국 본사에서 파견된 분이셨는데 정말 꼼꼼하시더라고요.
고객 한 분 한 분께 최선을 다한다는 철학을 갖고 계셨어요. 몽골 직원들도 그런 마인드를 배워가고 있다고 하시더군요. 그날 밤 깨달았어요. 한국 사람들의 장점은 디테일에 대한 집착이었어요. 작은 것 하나도 대충 넘어가지 않고 완벽하게 만들려는 자세 말이에요. 그리고 끊임없이 개선하려는 의지였습니다. 이런 점들이 몽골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었던 거예요. 며칠 후 동네를 산책하다가 놀라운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한국 음식점 앞에 긴 줄이 서 있는 거예요. 궁금해서 가까이 가봤더니 칠십 대 할머니부터 십 대 학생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줄에서 기다리는 할머니와 이야기해봤습니다. 할머니가 말씀하시더라고요. 김치찌개가 소화에 좋다고 하시면서 몽골 전통 음식보다 맛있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한국 음식을 먹으면 기분이 좋아진다는 거예요. 젊은 학생들에게도 물어봤어요. 아이들이 대답하는 게 인상적이었습니다. 한국 음식이 맛있어서가 아니라 친구들과 함께 먹으면 즐겁다고 하더라고요. 한국어로 대화하면서 음식을 나누어 먹는 게 재미있다는 거예요. 식당 안에 들어가 보니 더 놀라웠어요. 몽골 가족들이 자연스럽게 젓가락을 사용하고 있었거든요. 아이들이 부모님께 한국어로 반찬을 달라고 말하는 모습도 봤어요. 정말 자연스러웠습니다. 사장님과 대화해봤어요. 몽골 분이셨는데 한국에서 요리를 배우고 오셨다고 하더군요. 처음엔 한국 음식이 팔릴까 걱정했는데 지금은 예약이 밀려서 걱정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손님들이 가족 단위로 자주 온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동안 제가 가졌던 생각을 반성하게 되었어요. 한국 문화가 몽골 문화를 밀어낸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몽골 사람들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주고 있었던 거예요. 선택의 폭을 넓혀준 것이었습니다. 다음날 시장에 갔는데 더 놀라운 모습을 봤어요. 몽골 전통시장에서 김치와 고추장을 파는 할머니가 계시는 거예요. 할머니께 물어보니 손자가 한국 음식을 좋아해서 직접 만들어 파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할머니가 말씀하시더군요. 김치 담그는 법을 배우면서 몽골 전통 절임 방법도 다시 생각해보게 되었다고요. 두 문화가 섞이면서 새로운 맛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문화의 융합이구나 싶었습니다. 저녁에 집으로 돌아와서 생각해봤어요. 제가 한국에서 사 년 동안 공부하면서 한국 문화를 받아들였듯이 몽골 사람들도 자연스럽게 한국 문화를 받아들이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몽골만의 특색을 잃지 않고 있었습니다. 한 달이 지나면서 저는 자연스럽게 일자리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유학 경험을 살릴 수 있는 곳을 찾다가 한국 기업 현지 사무소에서 통역 업무 공고를 보게 되었어요. 지원해봤더니 다행히 합격했습니다.
일을 시작하고 나니 정말 많은 몽골 사람들이 한국어에 목말라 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회사 동료들이 저에게 한국어 단어를 물어보기 시작했거든요. 처음엔 간단한 인사말부터였는데 점점 업무와 관련된 표현들을 궁금해하더라고요. 어느 날 회사 후배 툼누가 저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한국어를 가르쳐달라는 거예요. 한국 드라마를 자막 없이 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퇴근 후에 가끔 만나서 기본적인 한국어를 알려주기 시작했어요. 툼누가 친구들에게 이야기했나 봅니다. 몇 명이 더 합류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주말에 카페에서 소규모 스터디 모임을 만들었어요. 다섯 명 정도 모여서 한국어 기초를 배우는 거였죠. 처음에는 발음부터 시작했는데 다들 정말 열심히였어요. 특히 한국 드라마에서 나오는 표현들을 배우고 싶어 했죠. 사랑해, 고마워, 미안해 같은 기본적인 감정 표현부터 가르쳐 줬어요. 몇 주가 지나니까 스터디 멤버들이 조금씩 한국어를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회사에서도 간단한 한국어 인사를 주고받곤 했어요. 물론 아직 어색하지만 그 노력하는 모습이 보기 좋았어요. 가장 기억에 남는 건 툼누가 한국 드라마의 한 장면을 이해했을 때였어요. 자막을 보지 않고도 주인공이 뭐라고 하는지 알겠다면서 정말 신나해 하더라고요. 그때 저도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그러면서 깨달았어요. 제가 한국에서 배운 것들이 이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구나 하고요. 단순히 언어를 가르치는 게 아니라 새로운 문화의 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처음으로 제 경험이 정말 가치 있다고 느꼈어요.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저는 한국어 교실을 운영하고 있고 제 한국어 교실은 이제 동네에서 가장 인기 있는 프로그램이 되었어요. 수강생이 백 명을 넘어서서 오전 반, 오후 반으로 나누어 운영하고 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조카 바트바야르의 변화였어요. 처음엔 한국어가 멋있어서 배운다고 했던 아이가 이제는 진짜 꿈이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서울대학교에 가서 몽골과 한국을 연결하는 외교관이 되고 싶다는 거예요. 바트바야르가 어느 날 저에게 말했습니다. 삼촌 덕분에 한국어를 더 잘하게 되었고 한국 문화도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다고요. 그리고 몽골 문화의 소중함도 더 알게 되었다고 하더군요. 두 문화 모두 소중하다는 걸 배웠다는 거예요. 어머니도 많이 변하셨어요. 이제는 동네 아주머니들과 함께 김치 담그는 모임을 만드셨어요. 그런데 재미있는 건 몽골 전통절임 방법과 한국 김치 방법을 섞어서 새로운 맛을 만들어내신다는 거예요. 아버지는 회사에서 승진하셨습니다. 한국 기업과의 협력 업무를 담당하게 되셨거든요.
아버지가 말씀하시더라고요. 한국어를 배운 덕분에 더 넓은 세상을 볼 수 있게 되었다고요. 한국어 교실 수강생들도 각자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어요. 어떤 분은 한국 관광 가이드 자격증을 따셨고, 어떤 분은 한국 기업에 취업하셨어요. 가장 감동적인 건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손자, 손녀들과 더 깊은 대화를 나누게 되었다는 거예요. 어느 날 길을 걷다가 어린아이의 말을 들었습니다. 엄마한테 한국어로 뭔가를 설명하고 있었는데 그 다음에 몽골어로도 똑같이 설명해 주더라고요. 아이에게 물어보니 이렇게 대답했어요. 두 언어 다 우리 언어라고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게 바로 진정한 문화 융합이구나 하고요. 하나를 버리고 다른 하나를 선택하는 게 아니라 둘 다 품어 안으면서 더 풍요로워지는 것 말이에요. 제가 처음에 걱정했던 것들은 기우였던 거예요. 지금 저는 정말 행복합니다. 한국에서 배운 것들이 고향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 있고, 저 또한 그 과정에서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있어요. 한국과 몽골, 두 나라 모두 제게는 소중한 고향이 되었습니다.
한 청년이 고향으로 돌아와 목격한 놀라운 변화. 처음엔 문화 침입이라 생각했던 것이 실은 더 나은 삶을 향한 자발적 선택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서 자신만의 역할을 찾아낸 솔롱고의 이야기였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화 같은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감동 다큐였습니다.